박수홍에게는 다홍이라는 아주 순하고 천사 같은 고양이가 있는데요. 박수홍이 지인과 낚시터에 놀러갔을 당시 길고양이로 보이던 다홍이가 다가와 졸졸 따라다녔던 것이 첫 만남이었습니다. 당시 4개월령으로 추정된 다홍이는 몸무게가 1kg을 간신히 넘길 정도로 메말라 있었고 몸속엔 회충이 가득했으며 허리 옆쪽에는 커다란 종양이 자라나 있었는데요. 박수홍은 길고양이가 자기를 유난히 따르는 걸 보고 사비를 들여 다홍이를 치료해준 뒤 다른 집에 입양을 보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박수홍은 평소 고양이에 대해 호감은커녕 무섭다는 감정이 앞섰기에 키운다는 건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다른 집에 간 다홍이는 먹는 것도 배변 활동도 제대로 하지 않은 채 시름시름 앓더니만 텔레비전에 박수홍이 나오는 모습만 보면 달려가 화면을 앞발로 긁어댔다고 하는데요. 결국 박수홍은 어쩔 수 없이 다홍이를 다시 데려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박수홍의 친형이 등장하는데요. 사실 고양이를 키우는 것조차도 박수홍의 가족들은 반대를 했습니다. 박수홍의 친형은 예로부터 고양이를 기르면 인생이 망한다는 이상한 민간 전설로 반대한 것인데요. 하지만 박수홍은 다홍이를 데리고 왔죠. 다홍이는 실제로 굉장히 똑똑한데요. 일반적인 모래 화장실이 아닌 사람이 쓰는 화장실을 사용합니다. 그것도 샤워실 배수구에 정확하게 소변을 보는데요. 심지어 주인과 산책이 가능하며 주인이 줄을 놓치면 가던 발을 멈추고 줄 잡는 것을 기다리는 고양이죠. 그리고 박수홍 가족의 횡령 사건이 터졌을 때 박수홍을 지켜준 것도 다홍이었습니다. 책임지고 믿어온 가족들의 횡포를 알게 되어 박수홍은 스스로 최근 들어 태어나 가장 힘든 시기였다고 말할 만큼 심적으로 심각하게 망가진 상황이었는데 제대로 교감된 반려동물 특유의 아낌없는 애정과 신뢰를 받으며 조금씩 회복한 것이었죠. 실제로 박수홍은 가족 사건이 터지기 전부터 내가 다홍이를 구한 게 아니다. 오히려 다홍이가 나를 구원했다 는 심경을 전하기도 할 정도로 다홍이에 대한 단순한 애정이 아닌 감사에 가까운 사랑을 보인 모습을 보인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이미 박수홍 본인에겐 단순한 반려묘 수준을 넘어서 웬만한 반려자 혹은 가족 이상의 존재가 되었으며 친형의 횡령 사건 여파로 박수홍이 직접 차린 1인 기획사 이름에 다홍이의 이름이 괜히 들어간 것이 아닌데요. 박수홍이 정신적으로 큰 위기에 처했을 때 다홍이를 만났다는 데 대해 절묘한 타이밍이라며 놀라워하는 반응이 많은데요. 심지어 박수홍이 나쁜 마음을 먹을까 하늘이 특별히 내려준 고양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죠. 그런데 최근 다홍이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다홍이의 건강검진이 진행된 것인데요.
검진 후 전문의는 박수홍에게 오줌이 꽉 차 있을 때 방광벽을 다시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며 오줌이 조금 적을 때 요도로 나가는 입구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게 하나 보인다고 했죠. 문제는 작년엔 이게 없었다는 것인데요. 또 작은 결석들이 방광 곁에 붙어 있다. 방광이 꽉 차 있을 때 떨어져서 돌아다니는 건지 여기에 하나 박혀 있는 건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했죠. 물론 방광이 꽉 차 있을 때 깨끗하다는 소견이 나오면 걱정할 필요 없지만 조금 더 커져 있고 모양이 예쁘지 않다면 종괴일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할 정도라는데요. 심지어 위치 자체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 더욱 건강에 염려가 되는 상황이죠. 또한 비장에서도 노령성 변화가 보여 추후 이를 체크해야 된댈 정도라는데요. 실제로 고양이인 다홍이에게 1년이라는 시간은 사람으로 치면 5년과 같기에 매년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가족보다 오히려 더 가족 같았던 다홍이의 이런 소식에 참 가슴이 아플 것 같은데요. 박수홍에게 안 좋은 소식은 또 있습니다. 가족과의 법적 분쟁을 진행 중인 가운데 이번에는 광고 모델료를 둘러싸고 약 2년째 민사 소송을 벌이고 있는 것이 추가로 알려진 것인데요. 박수홍은 지난 2023년 9월 4일 자신이 광고 모델로 참여한 편의점 오징어 제품에 모델료 4억 9,600만 원을 지급받지 못했다며 민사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소 제기 후 법원은 양측 합의를 위해 조정 절차를 진행했으나 불발됐죠. 이후 본격적인 변론 절차가 이어졌는데요. 아직 계약 과정 및 재판 진행 상황은 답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알려진 바는 많지 않지만 현재는 분쟁이 있다는 정도로 생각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참 안 좋은 일이 겹쳐도 이렇게 겹치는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박수홍을 보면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박수홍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무려 14년이나 진행해온 방송 프로그램 동치미에서 강제 하차 당하기도 했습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 개편 등을 이유로 두 사람에게 하차를 통보했는데 통보할 당시 이미 마지막 녹화를 마무리해 갑작스러운 하차로 시청자들에게 끝인사도 미처 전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프로그램이 개편한다고 하더라도 무려 14년이나 진행해온 방송 MC를 이렇게 쓰레기 버리듯 버리는 게 맞나요? 최은경과 박수홍이 얼마나 배신감을 느낄지 참 가슴이 아픈 소식입니다. 박수홍, 최은경의 동치미 후임 MC로는 방송인 김용만, 모델 이현희, 가수 에녹이 발탁됐는데요. 새로 들어올 이들에게 잘못은 없다지만 동치미 프로그램을 예전처럼 웃고 즐기면서 시청하기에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나 박수홍은 최근 가족사 등 힘겨운 시간을 보내온 터라 동치미 안에서 보여준 가족에 대한 솔직한 고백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린 적도 있는데요. 그런 그가 예상치 못한 하차로 불명확하게 프로그램을 떠나는 것은 시청자 입장에서도 허무함이 남을 수밖에 없죠. 오랫동안 함께해준 MC들이 따뜻하게 퇴장하는 모습조차 만들어주지 못하는 건가요? 예능 프로그램의 MC가 오랜 시간 한자리를 지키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인데 더욱이 무려 13년간 시청자들과 함께 호흡해온 진행자라면 시청자들에게도 익숙함 그 이상의 친숙함을 선사하는 친구 같은 존재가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소식이 더욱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이제 박수홍에게 살아갈 힘이 될 또 다른 가족이 생겼다는 것이겠죠. 바로 아내 김다예와 딸 제이인데요. 박수홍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았는데 어떻게 이겨내나? 나만 없어지면 편하겠지. 이 생각으로 살았다고 하는데요. 살던 집 뒤에 떨어지기 좋은 자리가 있었는데 매일 거길 올라갔고 정말 버티지 못하는 단계가 왔는데 너무 괴로워서 힘들어할 때 아내가 박수홍을 찾아왔다고 말하며 아내 김다예 덕에 괴로웠던 시간을 버틸 수 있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김다예는 박수홍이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갔던 적이 있는데 혈변 증상 때문에 응급실에 다녀온 뒤 2주 정도는 매일 남편 대변을 직접 확인했었죠. 그리고 연애 시절 터졌던 횡령 피해 사건과 처가 부모님의 결혼 반대로 위기를 겪었지만 그 힘든 일을 겪는 와중에도 아내는 박수홍을 살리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박수홍의 매니저에 따르면 두 사람의 어렵고 힘든 사랑을 지켜낸 건 박수홍보단 아내의 공이 컸다고 했을 정도인데요. 그리고 결혼만큼 또 다시 어렵게 딸 제이를 얻었는데요. 제이를 얻는 과정도 쉽지 않았습니다. 시험관 시술을 통해 얻었는데요. 제왕절개로 수술을 들어갔는데 보통 1시간이면 끝날 수술이 2시간이 넘어서 끝났다고 합니다. 김다예가 지혈이 잘 안 돼서 오래 걸렸던 것이라고 하는데요. 박수홍은 그 모습을 보고는 둘째 생각은 싹 사라졌다고 하죠. 하지만 제이를 키우면 키울수록 너무 사랑스러워서 행복하다는데요. 박수홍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길지언정 그동안 박수홍에게 힘이 되어주고 박수홍이 힘을 줬던 사람들은 늘 그 자리를 지키며 박수홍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절대 박수홍을 배신하지 않을 새로운 가족들도 생겼죠. 남들이 평생 아플 거를 짧은 시간에 홀로 다 겪었으니 이제 남은 시간 동안은 아픔보다 자식을 키워가며 느끼는 행복, 그리고 살아가면서 느끼는 행복들로 충만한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박수홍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수홍을 응원한다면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TV였습니다.